주교회의 사회홍보위원회가 수여하는 한국 가톨릭 매스컴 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엠비씨 경남의 다큐멘터리 어른 김장하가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조건 없는 나눔을 실천한 한약업사의 삶을 취재기자의 눈으로 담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전은지 기자가 시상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김장하 선생은 한약업사로서 번 돈으로 명신고등학교를 건립하여 경상남도에 기증하였고 수백 명의 학생에게.
경남 지역에서 한약업사로 지내며 조건 없는 나눔을 실천한 김장하 선생. 김장하 선생의 삶을 기록한 엠비씨 경남의 다큐멘터리 어른 김장하가 올해 가톨릭 매스컴 대상작으로 선정됐습니다.
김장하 선생님의 삶과 뜻에 한국 가톨릭이 크게 공감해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드립니다. 김장하 선생님께서 돈이 많은 게 아니라 뜻이 있는 분이었다는 영화 속 대사가 있는데요. 이 사회에 소외받고 어려운 분들, 그, 그런 평범한 분들을 돕겠다는 큰 뜻으로 쓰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감동받는 것 같고요.
어른 김장하는 시대의 어른은 어떤 모습인지, 김장하 선생이 보다 나은 세상을 꿈꾸며 실천한 나눔은 무엇인지 차분히 담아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라디오 부문상엔 cpbc 플로깅 라디엔티어링 지구를 닦는 사람들이 선정됐습니다. 환경 문제를 말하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부채의식을 주제로 다루며 실천을 이끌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신문 부문상엔 작업복을 통해 노동, 젠더 문제를 들여다본 경향신문의 당신은 무슨 옷을 입고 일하시나요가 선정됐습니다. 특별상엔 케이비에스 특별기획 난민 이부작과 일파소에서 펴낸 야코부스 데 보라지네 작가의 황금전설이 선정됐습니다. 손석희 심사위원장은 수상자들에게 축하를 전하며 복음적 가치를 전한 작품을 최우선으로 고려했다고 말했습니다.
복음적 가치가 가장 우선이 됐고 또 사회 기여도도 봤습니다. 또 작품의 질적 완성도도 어, 열심히 잘 들여다봤습니다. 그러나 좋은 작품들이 선정작으로 도출될 수 있어서 저도 보람을 느끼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pbc 전은지입니다.